보이십니까? 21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
교실로 급하게 뛰어가는 학생들. 복도에서 교사에게 머리를 얻어맞습니다. 교사에게 폭행을 당해 고막이 파열된 학생이 두려움과 고통을 호소합니다.
일단 그래서 처음에 맞았는데 귀가 멍하더라고요. 그래서 병원 가봤더니 고막이 터져서 3주간 고막이 안 붙으면 수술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여러 명의 학생들도 같은 교사에게 폭행을 당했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막 맨 처음에 재훈이 때리고 우석이도 맞고 마지막으로 저 맞고 머리 이렇게 잡히고 이렇게 싸대기 맞고.
학부모들이 28일 학교 앞에서 해당 교사 해임을 요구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해당 교사는 지난해에도 유사한 사례로 물의를 빚은 적이 있지만 학교로부터 아무런 징계를 받지 않고 합의를 통해 무마된 적이 있었습니다. 학부모들은 학교의 미온적인 대처에 분통을 터뜨립니다.
미흡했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저희 학교에서도 이제 협조는 해주시고 계시지만 이거보다 더 강경하게 해주셔야지 맞는 거죠. 그래서 저희 학부모로서는 학부모님들은 지금 사실 불만이 많으세요. 왜 계속 나오고 있냐? 이거는 말이 안 된다.
학교 측에서는 피해 학생의 진료 확인서와 학교폭력대책위원회 회의록을 증거 자료로 첨부해 고발장을 접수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전체 학교폭력대책위원회 위원들과 그리고 맞았다고 하는 학부모 셋이 같이 교장실에 와서 건의하기를 이 사람을 이 교사를 고발해달라. 도저히 우리가 용서를 할 수 없다. 라는 의견을 취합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사건의 중요성이 인식되어서 제가 24일 날 오후 4시경에 평택경찰서에
폭행을 가한 해당 교사는 16일 학생들이 늦게 도착해 평가관리 담당 교사로서 전산 관련 테스트가 진행되지 않아 학생들을 지도하는 과정에서 책임을 다하기 위해 생긴 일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폭행을 당한 학생들과 그 학부모들은 반복적인 폭행으로 물의를 빚고 있는 해당 교사에 대해 강력한 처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학교 다니기도 그렇고 선생님 선생님 닮아줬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학부모님들은 지금 사실 불만이 많으세요. 왜 계속 나오고 있냐? 이거는 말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YBC 뉴스 강현숙입니다.